위의 사람은 신앙이 진실하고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됨이 성도들에게 본이 되므로 대한예수교 장로회 헌법에 의거하여 안수집사로 임직함을 기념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주 2019년 2월 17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양평동교회 당회장 김경우 목사 대도. 안수집사 임직패, 안수집사 정보람, 아래는 같습니다. 안수집사 임직패, 안수집사 송학수, 아래는 같습니다. 안수집사 임직패, 안수집사 강동일, 아래는 같습니다. 안수집사 임직패, 안수집사 손유재, 아래는 같습니다. 이제 권사 임직패를 증정합니다. 권사 임직자 앞자리부터 네 분씩.